스마트 도어. 보자. 업데이트가 돼서 르노 삼성 s-link 64,600km 탔네. 아이고, 많이 탔다. 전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s-link 공조기 업데이트 받고 왔습니다. 업데이트 받고 왔고, 자, 이게 장점이 뭐냐면 전에는 요 밑에 거를 터치를 해야 이렇게 나왔습니다. 물론 2020년형 버전은 기존으로 좀 전에 요 봤던 화면이 나왔거든요. 공조기 이렇게 나왔는데 이 버튼이 없었어요. 뭐 풍향 조절부터 끄는 것까지. 근데 이번에 부트업데이트 되면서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근데 이왕 하는 거 에어컨 버튼, 에어컨 on off도 여기 같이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뭐 라디오라든지 블루투스, 그리고 뭐 음악, USB, DMB 요 버튼도 클릭, 그냥 클릭으로만 할 수 있게끔 여기 운전석 뒤에 버튼으로 안 해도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자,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업데이트 하면은 되나 안 되나 말들이 많습니다. 제 거는 2018년에 구매를 했는데 2019년에 등록된 차량, 2019년형으로 등록된 QM6입니다. 그래서 소켓, 애플 카플레이 한다고 소켓 교환 많이 하시죠. 옛날에 이제 출고됐던 차들. 근데 저는 원래 애플 카플레이가 되던 차량이었습니다. 코딩 안 해도 되고 소켓을 교환 안 해도. 그래서 애플 카플레이는 됐는데 화면이 풀 화면으로 안 나왔었어요, 전에는. 근데 자, 이제 끼워 볼게요. 보면은 자, 애플 카플레이가 야, 짜잔, 이렇게 풀 화면으로 크게 나옵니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전에는 요 반토막으로 반만 돼서 위에랑 밑에가 잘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체 화면이 나옵니다. 전체 화면이 좋은 게 뭐냐면, 자, 일단 티맵, 저는 이제 내비게이션 티맵을 주로 쓰거든요.
티맵을 쓰는데, 자, 검색을 다른데 예를 들어 하잖아요. 뭐, 자, 어디 뭐 가고 싶은데 했다. 그러면 전체 화면으로 다 나와요. 전체 화면으로. 전에는 전체 화면으로 안 나왔거든요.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나옵니다. 이게 3분의 1만 보이는 거였잖아요. 아래 위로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이 운전하는데 도움 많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요 제품 사용해 가지고 공유기죠. LTE 무선 공유기 같은 개념입니다. 핸드폰 데이터 나눠쓰기 sharing을 해서 하는 건데, 자, 저번 편에도 보여드렸는데 저걸로 이용해서 유튜브를 예를 들어 본다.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전에는 조그만 화면에 유튜브가 나왔어요. 물론 이것도 지금 또 완벽히 나오지는 않아요. 완벽히 그냥 풀 화면으로는 이제 화면 해상도라든지 가로 세로 요 높이가 안 맞아서 안 나올 텐데, 자, 어떤 게 좋냐면, 자, 클릭하고 왜 안 돼? 자, 나오는데 밑에 댓글도 다 볼 수 있어요. 얘는 해서. 그리고 패드나 핸드폰 사용하는 것처럼 밑에 다 이렇게 크게 가능합니다. 전에는 3분의 1만 되니까는 보는 것도 아니고 안 보는 것도 아니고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뭐 되기는 되지만 되게 어설펐죠. 그래서 그런 문제점이 있었는데 그런 게 개선이 됐다. 그리고 자, 전체 화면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3분의 1만 나옵니다. 3분의 1만 나오고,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서 유튜브 자체에서 지원하는 해상도가 요 비율이 요 비율밖에 안 돼요. 보통 뭐 16대9, 4대3 요런 거 많이 쓰죠. 요런 자체적인 플랫폼에서 지원하는 해상도밖에 안 되는 거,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고, 대신에 이제 윗부분으로 전체 풀화면이 되다 보니까 이 동영상은 윗부분으로 가고 나머지 댓글이라든지 다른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니 한번 음악 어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지니도 마찬가지예요. 전에는 되게 작게 밖에 안 나왔는데 커서만 뭐 플레이 이런 거 되게 작게만 나왔는데 이제는 뭐 다 돼요. 이거도 핸드폰이나 패드에서 보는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나오게끔 바뀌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이게 진작에 이 부트 버전이 돌아다니고 있었죠. 뭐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QM6도 마찬가지고 SM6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제가 카페도 글을 몇 번 올렸는데 해주면은 일괄적으로 똑같이 해주든지 안 해주려면 일괄적으로 똑같이 안 해줘야 되는데 저도 이 부분 때문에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했어요. 며칠을. 그러면 해주는 사업소는 뭐고 안 해주는 사업소는 뭐고, 그죠? 그런 문제점이 있어요. 해주려면은 정확하게 안정화를 해서 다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이 해주든지 아니면 연식별로 뭐 날짜를 정해서 공지를 띄워서 해주든지, 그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아름아름 아는 사람은 가서 하고 모르는 사람들은 못하고. 지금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카페 가입하고 활동을 하고 눈팅이라도 하니까 이게 업데이트가 되고 이런 편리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알지만은 19년식까지 출고를 하신 QM6 오너분들은 모르고 사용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 아, 씨, 이거 불편하다. 어? 이거 위험하다, 사고 나겠다. 아직도 그러고 사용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르노 삼성 측에서 이제 AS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 어쨌든 뭐 업데이트 되고 나니까 좋네요. 사용하기도 편하고 버튼만 누르면 돼. 에어컨 버튼 안 되지만은 에어컨 버튼 눌러놓고, 이거는 뭐 이제 겨울에는 에어컨 버튼 필요 없겠죠. 이놈들도 저거가 머리가 있고 생각이 있는데 뭐 그래 만들었겠습니까? 하기사 머리가 있고 생각이 있는 놈들이 처음부터 이래 만들지. 뭐 하여튼 에어컨 버튼은 조금 아쉽다. 요거를 나눠서 또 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요렇게 <clears throat> 어쨌든 저는 만족을 합니다. 만족하고 아직 업데이트 못 하신 분들 얼른 안정화돼서 다 사용할 수 있도록 바라봅니다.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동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